안녕하세요. 아찌운동티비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한 번쯤 해봤을 그 스트레칭을 제대로 알려주거나 제대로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적어서 이 부분에 대한 걸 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 얘기 드릴 스트레칭은 이 스트레칭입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보셨죠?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보셨는데 이 스트레칭은 어디 스트레칭이에요? 그렇죠. 삼각근 스트레칭이라 생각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지금처럼 스트레칭을 하시면 삼각근이 당기시는가요? 대부분 사람들이 당기지 않아요. 그리고 이 스트레칭 할 때 한 개 더 추가시키는 게 뭐 있죠? 고개를 이렇게 돌리는 걸 시켜요. 그런데 왜 고개를 돌리라고 얘기를 하죠? 오늘은 이런 부분부터 해서 이 스트레칭이 얼마나 효과적이고 얼마나 많은 근육들을 풀어줄 수 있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처럼 이런 스트레칭을 할 때 고개를 옆으로 돌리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뒤에 있는 능형근과 경추와 흉추 사이에 붙어서 머리뼈까지 올라가는 판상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그 두 근육은 짝힘을 이뤄요. 그래서 서로 같이 늘어나야 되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실질적으로 능형근이 제대로 늘어날 수가 없는 구조를 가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에서 고개를 반대로 돌리시면 판상근은 이렇게 늘어나려 하고 능형근은 반대로 늘어나기 때문에 판상근과 뒤에 있는 능형근이 같이 늘어나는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처럼 스트레칭을 해서 고개를 옆으로 하니까 실질적으로 능형근 잘 늘어나지 않아요. 판상근은 좀 늘어난 느낌이 나요. 그리고 삼각근도 전혀 늘어나지 않아요. 뭐가 빠졌냐면 지금 자세에서 고개를 옆으로 하시고 어깨를 밑으로 지그시 누르셔야 돼요. 어깨를 지그시 누르시면 어깨가 내려가면서 견갑대를 벌리는 현상이 만들어져요. 즉 전거근이 당기는 현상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전거근이 잡아당기기 때문에 능형근은 더 늘어나고 능형근이 늘어나서 판상근도 같이 늘어나는 효과가 만들어지고 또 어깨가 내려가면서 삼각근도 같이 늘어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렇죠. 이 동작으로 인해서 판상근도 뒤에 있는 능형근도 그리고 앞에 있는 삼각근도 같이 늘어나는 효과를 발휘할 수 있겠죠. 팔을 앞으로 잡으시고 어깨를 지그시 누른다. 지그시 누른 상태에서 고개를 반대로 보낸다. 그렇죠. 당기는 느낌이 나세요? 오케이, 좋아요. 그런데 지금 스트레칭은 이렇게 끝내긴 너무 아까워요. 왜 아깝냐면 잘 보세요. 다리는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벌리시고 손을 아까처럼 똑같이 취합니다. 취한 상태에서 손이 있는, 손이 있는 쪽 무릎을 굽히시면서 몸을 트위스트 시킵니다. 이때 지키셔야 될 거는 뭐냐면 아빠 발가락이 떠서 무릎이 이렇게 밀리시면 안 돼요. 아빠 발가락을 꽉 잡아주고 무릎을 굽히면서 지그시 트위스트를 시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한번 가볼게요. 누른 상태에서 무릎을 굽히면서 몸을 트위스트. 이때 시선 앞쪽을 보셔야 돼요.
자, 지금처럼 스트레칭 하시면 뒤에 있는 광배근과 둔근이 같이 스트레칭이 되고요. 장경인대도 마찬가지로 늘어나고, 그리고 또 앞에 있는 늑간근과 내외복사근, 내외복사근이 같이 늘어나요. 지금 얘기해 드렸던 근육들이 어떤 역할들을 하냐면 척추를 휘거나 또는 비틀거나 이런 것들을 하는 근육들이에요. 그 말은 무슨 얘기죠? 우리 척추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쓸 수 있게끔, 또는 측만이 있거나 척골이 있는 분들이 내 몸을 바로 할 수 있는 효과적인 스트레칭이라는 거예요. 이때 꼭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 엄지발가락을 눌러서 내 무릎이 바깥쪽으로 밀리지 않도록 잡아주셔야 돼요. 그렇게 잡으시면 내전근에 일정 부분 힘이 들어와요. 내전근이 강하게 잡아줘야 둔근도 늘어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했던 스트레칭이지만 이 스트레칭을 조금만 이해하고 하시면 어떤 개인 피티보다, 어떤 요가, 어떤 필라테스보다 좋은 스트레칭, 좋은 운동이 되실 거예요. 적어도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지금 스트레칭에서 어깨를 내려야지만 삼각근이 늘어나고 능형근이 늘어난다는 거 까먹지 마시고, 고개를 옆으로 돌리는 거는 능형근과 판상근이 서로 스트레칭이 되려면 지금처럼 늘려줘야 된다는 거 까먹지 마시고, 또 한 개 더 몸에 대한 트위스트까지 진행하셔서 건강한 운동을 하기 전에 먼저 건강한 몸 상태를 만드는 습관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